이혼 축하합니다. 법원 앞에서 샴페인을 터뜨리는 순간 시어머니가 쓰러졌습니다. 오십삼 세 삼십 년 만에 이혼. 다들 미쳤다고 했죠. 하지만 제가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. 삼십 년 전 스물셋 결혼식 날, 제가 고른 웨딩드레스를 시어머니가 찢었습니다.
우리 집안 며느리는 전통 한복을 입어야지.
그날 울면서 맹세했습니다. 언젠가 반드시 갚아주겠다고. 새벽 다섯 시 기상, 시댁 열 식구 밥.
돈도 못 버는 주제에.
매일 들었던 말. 남편은 엄마 편만 들었죠. 시아버지 유산 삼십억 전부 남편 명의로. 저는 한 푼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바보처럼 당하고만 있지 않았어요. 여기서 반전 궁금하시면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삼십 년 복수극의 진짜 시작입니다. 삼십 년간 저는 모든 걸 기록했습니다. 폭언 녹음, 시댁의 세금 탈루 증거, 가사노동 일지. 그리고 몰래 모은 생활비로 주식 투자. 시댁이 저를 바보 취급하는 동안 제 계좌는 이십억을 넘겼습니다. 시어머니 고희연 날 저는 선언했습니다. 이혼합니다. 재산분할 청구, 삼십 년치 가사노동 보상금, 그리고 시댁 사업장 세금 탈루 증거 전부 국세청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. 시어머니가 쓰러지고 남편은 새하얗게 질렸죠. 재판 결과 제 완승. 시댁 부동산 절반 십오억, 위자료 오천, 제 주식 이십억. 총 삼십오억 오천. 남편은 세금 포탈 추징금 폭탄, 시어머니는 요양원행. 지금 저는 유럽행 비행기 아닙니다. 삼십 년을 참은 이유. 복수는 차갑게, 인생은 뜨겁게. 여러분, 오십부터 진짜 내 인생입니다.